네, 룰루입니다. 오늘은 채소 타워를 해볼 건데요. 제가 요즘에 영상을 너무 많이 안 올려서 오늘은 편집을 못할 것 같습니다. 편집하면 내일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릴까봐 제가 내일 올릴 수도 있고 일요일 날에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다음 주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왜냐면 못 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좀 구경을 해보자면, 어머, 시체들이 막 떨어졌어요. 제작자님 동상 있고, 어머, 팔과 다리가 통과되네요. 여기는 제작자 사촌동생 동상이 왜 없죠? 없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말 그만하고 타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자꾸 시체들이, 사람들이 죽어요. 이 타워가 뭘까 맞춰보면서 한번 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직감하셨을 텐데 이쯤 되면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네, 아실 겁니다. 바로 저는 여러분들, 저는 당근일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자, 한번 정답을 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당근! 정답은 당근이었습니다. 왕왕왕왕왕왕. 자, 그러면 두 번째, 얘는 블루베리일 수도 있고 회오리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게, 저는 회오리해요. 응? 회오리가 얼마나 쉬워요? 회오리가 얼마나 쉬운데요. 회오리가 얼마나 쉬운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죽으면 저기로 올 겁니다. 응? 네? 저기요? 저! 아니, 제 동생이랑 할 때는 분명 이거 제 핸드폰이 아니라 제 패드거든요? 그래서 패드여가지고 안 되나 보네요. 저 다시 왔어요. 아니, 제 동생 걸로 했을 때는, 제 동생 핸드폰이 있다는 게 아니고요. 제 핸드폰을 동생한테 줬고, 제 동생이 제 핸드폰으로 했을 때는 분명 이거 누른 다음에는 죽으면 바로 여기로 올라왔거든요. 저가 이제 패드라 가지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여기 마지막.
여러분들 <clears throat> 블루베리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포도일 수도 있는데 저는 포도라고 생각해요. 블루베리 리가 없어요. 블루베리면 그럴 수도 있죠. 정답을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저는 포도입니다. 여러분 어떤 걸 하세요? 네? 네? 아, 여러분들 제가 까먹었는데요. 이게 채소 타워예요. 채소 타워예요. 그래서 과일 타워로 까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드렸고요. 이거는 뭘까요? 죽일... 네? 네, 저는 여기로 다시 가야 합니다. 왜냐면 저기로 가면 또 죽기 뻔하기 때문에 저희 처음으로 돌아가거든요. 고난가였죠. 그리고 컷 편집은 안 해요. 왜냐면 여러분들 여러분한테 주작을 뭐 이게 하려고 저 컷 편집은 아예 안 하겠습니다. 장. 네? 빨간 색깔이 있다고? 빨간 색깔이면 여러분들 뭐라 생각할? 여러분 죄송합니다. 타워 몇 개 더 있는지 한번 확인하려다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답은 오이였습니다. 저는 근데 오이라고 생각 안 했고요. 애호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조금 딱 아시다시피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알 것 같아요. 저는 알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저는 직감했습니다. 토마토! 예, 토마토. 다음? 이건 뭐지? 대체 뭐지? 뭘까? 오씨. 뭘까요? 갈색깔이랑 하얀 색깔? 이 타워가 한 타워씩 너무 짧아가지고. 버섯? 아니면 감자? 감자로 한번 해볼게요. 아니 감자? 아니 버섯? 저 버섯! 감자 하얀 색깔이 없죠. 여러분 저 진짜 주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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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짝짝. 아니 저 이거 잘 못하는데. 얘는 뭐야? 제작자 혈액형은 A형? 잠깐만요.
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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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 피 근데 여기 조금밖에 안 달아가지고 뭘 것 같아요? 채소 타워니까 호박? 호박? 어디지 여기? 가운데? 감자 받았어. 아? 감자? 여기 위에 거는 뭐예요? 위에 거가 너무 많이 보이는데. 하얀 색깔 야채가 없는데. 아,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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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양파 감사합니다. 이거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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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저는 브로콜리를 저 먹어보기 좋아 안 좋아해가지고 무지개 야채가 그냥 나왔던 거 야채들 종합한 거 아닌가요? 이거 완전 눈 꽉 달라. 파프리카밖에 없는데 잠깐만, 근데 색깔이 파프리카가 색깔이 떨어진. 피만 제 야채를 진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잘 안 먹어요. 근데 네. 먹어. 엄마가 이렇게 해주시면 먹기는 먹어요. 이렇게 해주면 한 두 개 정도 먹다가 안 먹어요. 저는 이렇게 브로콜리 이렇게 좋아하진 않고 제 동생이 또 기깔나게 좋아합니다. 동생이 맨날 거의 브로콜리 달라고 그래서 전 동생이 진짜 왜 브로콜리 좋아하는지 이해가 살짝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왜 이해가 안 되냐면 브로콜리 일단 좋아한다는 게 제일 잘 이해가 안 돼요. 제 동생 진짜 브로콜리 좋아해요. 그냥 저 진짜 아, 너 왜 좋아해? 할 정도로 진짜 완전 좋아하고요. 맨날 브로콜리 달라고 해가지고 저 진짜 열불 납니다. 엄마가 열불 더 많이 나시겠지만 저도 열불 납니다.
계속 찡찡대면은 진짜 싫어요. 피망이었습니다. 얘는 호박? 호박? 아니는 저는 호박 약간이에요. 제작자가 키우는 동물은 뭔가 강아지. 어? 피단다, 피단다. 제작자의 생일은 4월 2일. 키우는 이름은 누렁이 vs 레이. 피타는 단어. 레이일 것 같아요, 레이. 오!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어. 저 이거 스프링도 안 가져왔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답은 호박. 정답 호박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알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채소라고 저는 몰랐어요. 옥수수인 것 같은데 저 이게 옥수수가 채소인 줄 몰랐는데. 옥수수. 옥수수였습니다. 얘는 뭐지? 애호박? 애호박? 아, 애호박! 저 애호박으로 하겠습니다. 애호박. 하나, 둘, 셋. 애호박. 애호박밖에 없어요. 무? 무? 네? 잘못했습니다. 무? 이거는 뭐지? 보라 색깔이랑 노란 색깔인데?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고구마 같은데 고구마 일리 없어요. 고구마. 어? 고구마였습니다. 조금 어려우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아니요? 하나도 어려워요. 비가 많이 깎여요? 네, 알겠습니다. 어휴, 비가 많이 깎인데 되게 조금 어려우실 수 없어요. 근데 이분 되게 친절하시네. <clears throat> 오, 거의 다 왔어요. 아니다. 이거는 뭐지? 샐러드 아니에요? 샐러드. 샐러드네. 야채, 샐러드도 야채잖아. 정답은 샐러드. 어머. 정답은 샐러드.
미완성인가 보네요. 아무튼 타워를 다 깨긴 했는데 미완성인가 봅니다. 그러면 저기 미완성. 오늘도 이렇게 계속 타워를 자, 와, 영상 2개 올리면서 저 한 개 한번 깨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요, 내일에는요, 영상 올릴 때 특별 게스트 제 동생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룰루, 내일도 룰루, 룰루 점프맨 보면서 호강하세요. 안녕. 안녕.